관련 직무 경험은? 없지. 대학생인데 관련 직무가 어딨어. 에이, 어떡해. 대외 활동 한 번을 안 하다니. 나 다시 돌아갈래! 에듀윌 진짜뉴스 배혜지입니다. 오늘의 이슈, 대학생 대외활동 중에 최강자 에듀윌 프렌즈입니다. 대외활동에 관심 있는 대학생들 주목! 대학생이라면 한 번쯤 꼭 해봐야 하는 인생 경험 중에 하나, 대외활동이죠. 대외활동은 대학생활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에듀윌도 대학생 대외활동이 있습니다. 바로바로 에듀윌 프렌즈! 에듀윌 프렌즈는 에듀윌과 친구가 되어 에듀윌을 제대로 알고 널리 알리는 에듀윌 대학생 홍보대사입니다. 에듀윌 프렌즈 일 기, 이 기 홍보대사의 높은 만족도에 힘입어 에듀윌 프렌즈 삼 기를 모집했는데요. 칠월 삼일 발대식 현장을 찾아가 봤습니다. 간단한 미션을 통해 서로를 알아가고 대표님의 훈훈한 말씀도 듣고 정말 알찬 시간이었네요.
안녕하세요. 에듀윌 프렌즈 삼 기 김경수입니다. 제가 에듀윌 프렌즈에 지원하게 된 이유는 보다 넓은 세상으로 나가 마케팅을 직접 피부로 느끼고 배우기 위해서였습니다.
마케팅에 관심이 있어서 에듀윌 홍보대사로서 에듀윌을 마케팅하기 위해 에듀윌 프렌즈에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초반이라서 조금 어색한 부분은 있는데 차차 친해지는 중이고 어떤 컨텐츠가 나올지 좀 기대가 되는 부분도 많아요.
삼 개월 동안 활동을 하게 되는데 어, 남은 기간 동안에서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듀윌 프렌즈 파이팅!
대학생 여러분, 에듀윌 프렌즈가 되면 무엇을 할까요? 에듀윌 프렌즈의 활동 혜택 알아볼까요? 에듀윌의 다양한 제도 및 직무를 체험, 광고, 홍보 콘텐츠 제작 스킬 교육에 참여, 톡톡 튀는 미션 수행, 에듀윌 프렌즈로 새로운 친구들과 재미있고 의미 있는 활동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겠죠? 혹시 에듀윌 프렌즈를 한다면 혜택, 이게 끝? 아니죠. 에듀윌 교재 선물, 월별 지원금 십만 원, 우수 활동 인원 포상, 에듀윌 입사 시 가산점 부여까지. 와, 에듀윌 프렌즈 혜택은 갈수록 푸짐해지는 것 같네요. 핵인싸 대학생들이 가득한 에듀윌 프렌즈 삼 기의 활동은 구월까지 계속되는데요. 앞으로 진행될 톡톡 튀는 미션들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에듀윌 진짜뉴스 배혜지였습니다.